안녕하세요. 똥손주치의 오래어뭉이에요. 자, 오늘은 마스크를 만들 건데 어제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일반 면 마스크를 시중에 청소포 있죠. 이 정전기 필터예요. 정전기 청소포인데 이거를 면 마스크에 껴서 사용을 하면은 그 효과가 있다고, 미세먼지 마스크 효과가 있다고 해서 부랴부랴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패턴은 파일 첨부해서 올릴 거니까 다운 받으셔서 사용하셔도 되세요. 준비물부터 볼게요. 이거는 일반 마스크, 미세먼지 방지, 미세먼지 차단 마스크고요. 이거는 이제 정전기 필터, 일반 청소포예요. 청소포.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 코 윗부분에 이 철심 있죠. 그걸로 넣어줄 건데, 이거는 이제 빵 위에 그 철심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거 이렇게 접어서 사용할 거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일반 면 손수건, 입 쪽으로, 코 입 쪽으로 닿는 일반인가 그냥 손수건이에요. 손수건. 그리고 이거는 겉면에 쓸 원단. 그리고 이제 패턴 한번 떠볼게요. 그대로 그려줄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그린 거를 이제 수정을 할 거거든요. 여기 이제 요 튀어나온 부분을 곡선 처리를 할 거고, 잘 안 보이는데 이쪽 코 쪽인데 이쪽 철심 들어가는 쪽, 이쪽이 이제 철심 들어가는 쪽인데 얘를 조금만 더 휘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볼 거예요. 얘도 턱 밑으로 조금만 더 들어가게. 저는 고무줄로 하는 게 아니라 바이어스를 감싸서 그걸 쭉 연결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그냥 바로 이쪽하고 연결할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수정해서 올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어른용이고 요 안에 빨간 게 어린이용이에요. 이것도 나중에 파일로 같이 첨부할 거니까 다운 받으셔서 쓰면 되고, 자, 우선 이거를 얘 식서 방향으로 이쪽으로 잡아당겼을 때 좀 늘어나고 위아래로 잡아당겼을 때 안 늘어나게, 안 늘어나는 쪽이 식서 방향이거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지금 늘어나거든요. 이거는 지금 안 늘어나고 같이 안 늘어나는 쪽 그 식서 방향으로 얘를 이렇게 똑바로 놓고 두 개를 겹쳐주세요. 얘를 가운데를 박아줄 거니까 시접은 바이어스로 감쌀 거라 시접은 필요 없거든요. 자, 이렇게 뜨고 얘 두 장 뜨고, 그리고 이제 안으로 들어갈 거 세 장이 필요하거든요. 세 장? 그러니까 이렇게 겹치면 지금 두 장이고 이렇게 겹치면 네 장이잖아요. 이쪽은 더 잘 늘어나고 이쪽은 안 늘어나고 식서 방향대로 놓고, 자, 이제 오릴게요. 자, 자르실 때 시접을 시침핀을 먼저 박은 다음에 한꺼번에 잘라주시면 훨씬 편하세요. 그리고 이쪽 시접 나머지는 다 바이어스 처리할 거라 시접이 필요 없는데 이쪽 앞에 박아지는 부분 그쪽만 이렇게 시접 1cm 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두 장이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 하얀 거 같은 경우에는 세 장만 필요해요. 세 장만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 두 장을 우선 이렇게 박아줄 거잖아요. 나머지는 이 한 장만 필요한데 이 한 장만 얘를 대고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얘는 이게 이 한 장 가지고 이 시접분을 이렇게 두 번, 두 번 말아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한 장이 들어간 다음에 그 위에 이 두 장 겹쳐진 부분이 얘를 다 쓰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자를 거예요. 이 정도 잘라서 이쪽은 지금 한 장이고 이쪽은 두 장인데 보시면 이 한 장 있는 쪽 얘도 아니고 얘도 지금 아니에요. 그래서 이 한 장 있는 쪽을 이쪽을 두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말아서 쭉 박을 거예요. 안쪽으로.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이쪽은 지금 한 장이고 이걸 제가 지금 이만큼 잘라냈어요.
얘 두 장 박아주시고 얘 안쪽으로 한 번, 두 번 접어서 박아주시고 얘도 여기 박아주시고 이쪽은 또 이쪽으로 들어가서 한 번, 두 번 접어서 이렇게 박아주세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지금 이게 겉이에요. 이쪽이 겉이고 이쪽도 겉이고 박아서 왔는데 이거 말아서 박을 때 바느질이 익숙치 않으면 시접이 1cm가 살짝 불안하실 거예요. 그러면 시접을 1.5cm 정도 두시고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세요. 여기 보시면 위아래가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시접 부분에 가위밥을 가위로 살짝 이렇게 잘라서 가위밥을 표시를 해두시면 위아래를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걸 보시면 지금 얘가 이렇게 아까 잘라졌던 부분 제가 이렇게 말았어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말 때 이렇게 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팁을 좀 드리자면 다림질로 다려주면서 그 다림질 된 상태에서 재봉질을 하면은 훨씬 더 재봉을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다림질을 한 다음에 두꺼운 책 같은 걸로 꾹 눌러주시면 그게 더 빳빳하게 다려지거든요. 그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이거를 이제 이게 지금 위에요. 이렇게 뒤집어질 거 아니에요. 이렇게 뒤집어져서 이제 얼굴에 탁 착용을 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놔두시고 얘를 이렇게 지금 뒤집었잖아요. 시접이 지금 밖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위에 얘를 지금 시접 보이고 이 시접 보이는 부분, 얘 지금 얘도 시접 보여요. 시접 보이는 부분 이쪽에 이 지금 마감선 있죠? 초크펜 표시한 선 거기에 딱 맞춰서 얘를 놓고 이 끝을 두 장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얘를 그대로 이 안으로 넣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부분에 안 보이는 부분에 시접이 지금 다 모여 있죠? 얘도 지금 여기 끝에서부터 맞추세요. 그게 더 편하니까 여기 끝에 맞추고 얘도 여기 끝에 맞추고 이쪽에 있는 거를 이쪽이 지금 없잖아요. 얘를 이렇게 보내시면 되세요. 얘랑 얘랑 겹쳐진 거 그대로 가게끔 얘랑 얘를 우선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볼게요.
얘 밑에 있는 거 빼고 아까 잘라졌던 부분 그 원단이랑 이쪽에 있는 애랑 시침핀을 고정을 하는 거예요. 잘 이렇게 떠서 뜨면은 밑에 이렇게 들쳐보세요. 그러면은 시침핀이 안 보일 거예요. 그러면은 위에 있는 것만 살짝 이렇게 떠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끝에 있는 거니까 손 넣어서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애를 빼주시고 얘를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시접 부분은 가름솔로 해주셔도 되고 한쪽 한쪽 양쪽으로 해주셔도 되고, 이게 너무 한쪽으로만 다 몰아버리면 한쪽이 너무 두툼해지니까 이쪽에 있는 애를 이쪽으로 보냈으면 안쪽에 있는 애는 이쪽으로 보내고, 그리고 요 밑에도 저 지금 겉에 있는 애를 가름솔로 했어요. 겉에 있는 애가 조금 두꺼워서 가름솔로 했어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돼서 이제 여기 지금 얼굴에 닿는 부분 지금 시접 안 보이죠? 겉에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바이어스를 달아줄 거예요. 바이어스 만드는 방법은 동영상 끝날 때 걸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시고, 여기 옆을 먼저 바이어스를 치고 그 다음에 아래를 치고 맨 마지막으로 위에를 길게 이렇게 쳐서 밑으로 연결할 거예요. 자, 바이어스 이렇게 해서 왔는데 여기 이제 나머지 부분, 여기 부분을 잘라낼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감싸질 거니까 자연스럽게 거기에 맞춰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바이어스를 칠 때 여기 중간에 초크펜으로 중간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더 편하세요. 그래서 그 중간에 이렇게 맞춰서 접은 다음에 그 위에 이게 지금 윗부분이니까 아랫부분을 그 위에 이렇게 놔주세요. 이쪽에 시접 조금 주세요. 이제 혹시나 실수로 또 잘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건 나중에 잘라내면 되거든요. 우선 실수로 잘못할 수 있으니까 여기 2cm 정도 놔두시고 여기 위에 얘를 이렇게 놓고 이 윗부분을 감싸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게 이 부분에 감싸이는 원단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두께가 있어요. 그래서 0.2cm 정도 여기 홈을 간격을 조금 두고 그 위로 이렇게 감싸주시면 돼요. 이렇게 감싸서 여기 끝까지, 여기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여기 이제 왔다 갔다 매듭 짓는 법, 재봉틀 매듭 짓는 법 왔다 갔다 두 번 하시고 이렇게 쭉 감싸주시면 돼요. 이쪽도 한 여유분 1, 2cm 남기고 끝까지 박아주세요. 자, 밑에 박았는데 이제 요 안쪽에 있는 핀들을 다 빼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마감하기 전에 빼야 되니까 이쪽에 있는 핀들을 우선 빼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자, 이제 핀 없으니까 이제 얘를 여기 반만 있던 곳, 한 장만 있던 그쪽이랑 초크펜 표시한 부분 잘 합쳐서 얘랑 딱 맞게끔, 겉면이랑 딱 맞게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시침핀을 꼽아주시면 돼요. 여기 밑에 이제 시침핀 고정하고 이게 이제 위로 올라갈 바이어스인데 이 길이는 지금 80cm거든요. 이 폭 4cm에 80cm 길인데 이게 사람마다 길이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얘를 반을 접은 다음에 요 끝에를 중앙 표시를 하기 위해서 가위밥을 이렇게 살짝 주세요. 이렇게 V자로. 그래서 이게 중앙에 딱 맞게끔 얘를 여기에 이제 박아줄 건데 여기서 이제 시침핀이 머리가 이쪽으로 바깥쪽으로 나와 있으면 그 상태에서 얘를 박아버리면 얘가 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머리 부분 잘 참고해서 뺄 수 있게끔 참고해서 시침핀 박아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철심이 들어가야 돼요. 이 철심은 지금 얘는 9cm 정도 돼요. 이것도 사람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기 마스크, 본인 마스크에 있는 그 철심 길이 재보고 그거에 맞춰서 해주셔도 되고요. 이 두 개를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곡선 박음질 할 때 바늘이 꽂힌 상태에서 노루발을 들어주면서 원단 정리해주면서 그렇게 박으면 깔끔하게 박혀요. 놓고 여기에 이제 철심을 놓는 거예요. 철심을 이렇게 중간에 맞춰서 놓고 얘를 이렇게 감싸서 박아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 박은 다음에 철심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잖아요. 철심채 박으면 안 되니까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이 철심 끝에 있는 부분, 철심이 그 안에서만 이제 놓을 수 있게 철심 끝에 있는 부분은 맨 나중에 이렇게 끝에 양쪽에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렇게 쭉 박고 올게요. 자, 여기를 박았는데 여기 아까 철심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 철심 끝부분, 철심은 박지 말고 철심 그 옆으로 해서 양쪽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박아줬어요. 이쪽을 지금 박았는데 이게 이제 끈이 되는 거잖아요. 이 끈은 이제 자기 얼굴에 대보고 끈 조절을 해야 돼요. 끈 길이를 자른 다음에 여기 딱 맞춰서 잘라주시고, 지금 여기 조금 남겼잖아요. 여기를 이제 감싸줄 거예요. 여기를 자기 얼굴에, 본인 얼굴에 대보고 끈 길이를 맞춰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게 만약에 자기 얼굴에 맞는 사이즈라고 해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올이 풀리면 안 되니까 역시 한번 접어서 바이어스를 만든 다음에 여기 또 역시 얘하고 얘하고 겹쳐져서 이쪽 부분은 두꺼우니까 바늘이 잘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 밑으로 놓은 상태로 역시 여기 조금 한 0.3cm 정도, 여기는 조금 더 두꺼워서 0.3cm 정도 여기 간격을 조금 벌리고 그 위로 얘를 이렇게 감싼 다음에 아까 이제 마감 못했던 그 바이어스를 쭉 여기까지 이렇게 박아주시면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제 다 박았어요. 보시면 이제 여기 철심도 들어가서 양쪽에 다 이제 마감해주고 양쪽 끝에 다 박았어요. 이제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그 필터 정전기가 들어가거든요. 이 정전기 필터를 반을 잘라서 얘를 이렇게 반 접은 다음에 이제 이 안에다 넣어주시면 이제 되세요. 이제 꼼꼼하게 잘 맞춰서 넣어야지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 이제 끝났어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잘 사용하세요. 패턴은 이제 첨부 파일 걸어 놓을 테니까 그쪽에서 다운받아서 어린이용도 있으니까 같이 사용하시면 되세요.